야, 이거 아니 야 근데 나 이거 그 쪼선생 그걸 봤거든. 쪼선생 데몬1? 님들도 혹시 보셨나? 괴물 같은 aim으로 북미에서 떠오르는 신인 프로게이머. 이걸 내가 오늘 보는데 제트가 진짜 마렵더라고. 막 궁극기로 봐봐. 이거 말이 안 돼, 이거 말이 안 돼. 이거 봐봐. 이거 보니까 그러니까 데몬1이 쏘는 느낌이 살짝 살짝 쿵 여러분들 살짝, 아 진짜로. 아 진짜 살짝 아 진짜 살짝 이게 뭐냐면 헤드라인 근처에서만 aim을 움직이는 거지. 이게 뭐냐면 봐봐. 요런 스타일이 살짝 데몬1 스타일이야. 봐봐. 요런 스타일. 아니 데몬 페이스 원 아니고 요런 거. 요런 게 살짝 데몬1 스타일이야. 요런 게 aim의 잡무빙 없이 잘 봐. Aim의 움직임 보여줄게. 근데 데몬1 같은 경우는 봐봐. 데몬1 같은 경우 살짝 요런 스타일이야. 요런 스타일. 뭔 느낌인지 알아? 막 이런 스타일 아니고 요런 스타일이야 살짝. Aim이 그니까 진짜 돌릴 때도 헤드라인이 쭉 유지되는 aim. 보이지? 고정되는 거. 이 잡느낌 없는 느낌이 살짝 요런 느낌이야. 지금 보이지? 요런 느낌으로 나도 오늘 한번, 나도 이제 좀 제트를 다시 하면서 이 느낌을 한번 쏴봐야겠어. Mid one more, mid one more, mid one more. 오케이 오케이, together together.
One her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Fuck.
얘들아, 이거 무슨 일이 일어난 거냐?
Nice try.
이거 좋지 않다 지금.
Oh, what? We have no SMG?
야, 우리 투연막이야 뭐야?
Wait, wait, wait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Let's go.
I can play.
충전이 필요해.
Side to sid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Nice, 좋았다. 스카이랑 나랑 지금 합작이었다.
절약과
스카이랑 나랑 합작.
Sky mid. Cypher mid.
잡았어.
Cypher sky mid. Yeah.
오, kill him. Nice.
Nice.
오퍼레이터 안 좋아. 이거 뭐야?
More 10, 10, 10, 9.
뭐야 타이밍.
이제 못 뛸걸?
아니 와.
네, 출동. 실명 성공.
Seriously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I'm demon one, I'm demon one, I'm demon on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eaven, heaven.
I'm fucking demon one.
Careful, heaven, heaven, heaven.
Nice.
Nice right.
One heaven, one heaven. Dead.
30, 30. Nice, nice.
붕뜨긴.
Oh, nice sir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You can go side, you can go side, no one side.
No one side?
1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hat the fuck? 오케이, 나쁘지 않았다 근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Elbow. Nice!
공격팀 승리.
펜사! GG!
충전이 필요해.
이게 승리. 아, 값진 승리였다. 값진 승리였어. 첫 승리 좋구요. 데몬1 느낌으로다가. 아. 데몬1 baiting 데몬1. I care, I care, go go go, I care. 자, 데몬원이 care하고 있어요. CT breach, CT breach, CT breach and Brimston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데몬1 이 새끼야, 이 새끼야, 이 자식아, 이 자식아. 자, 좋아요. 데몬1 새끼야.
Dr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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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,
데몬1 새끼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총 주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살짝 빠져주고.
재장전 중.
하하하하하.
I hold the B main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까불면 죽는다.
Oh, I get a top.
궁극기 준비 완료. 하늘이 열린다.
이겼다 이거. One tap, one tap, one tap, one tap, one tap, one tap. 천천히 하면서 칼 들고 돌아버리는 판단 들어가면서.
연막탄 투하.
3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와. 너 죽는 거야.
멍청한.
메인.
Coming, coming.
아 씨발 뭔데? Drop drop. 아 뭐야? 아 뭔데? 씨발 뭔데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Top하고 CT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! 와!
아! 아! Wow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빰빰빰. Y축 움직임이 없는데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ne CT. One CT, one main.
경계보시 처치됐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포탑이 파괴됐어. 30초 남았습니다.
좋은데? ulti 받고 가는 거?
카운트다운 시작.
그렇지, 오른쪽 라인에 빡차게 그냥 박아버려. Nice, 좋아. I think push. No. Nice win. 하하하하! 야, 이 새끼야. 그걸 모를 줄 알았냐, 이 새끼야. <laughs>
연막탄 투하.
데몬 1, bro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Let's go, baby.
처치 완료.
Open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One drop, one drop.
연막 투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아. 백질 보충이나 하러 가실까?
승! 아, 오늘 진짜 Demon 1이다, 진짜로.
유튜브가 오케이.
<laughs> 감도는 기본.
감도랑 다 디몬원이?
야, 내가 쓰는 거. 근데 이제 조준선하고 저것만. 조준선하고 이제 생각만.
그니까.
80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씨발! 이겼다.
타워 타워 타워.
Nice, 이겼다. GG!
수비팀 승리.
이거야! MVP 제발 MVP! 데몬 1처럼 MVP! 아, 이게 연막의 한계인가. 이런 젠장할. 구독 누르셨나요? 안 누르셨다고요? 나는 약탈자.